자, 이번에는 이거 샌즈랑 스왑파피루스랑 차라랑 붙는 거. 와, 에스포트 난이도 일 이네. 아, 예, 체력 일이네. 젠장? 이거를 내가 깰 수 있을까? 잠깐만. 와, 잠깐만, 형, 형, 야, 잠깐만. 와, 씨, 왔다. 와, 저, 이게 더 어려운 것 같아. 저, 저 뭐냐, 저번에 더스트보다? 와, 씨, 잠깐만. <clears throat> 오, 아, 제가 이거 깨는 영상을 봤거든요? 어, 근데 진짜 이거 내가 현실로 이 게임 하니까, 어, 그지 같네. Oh my god. 아, 그냥 샌즈는 내가 깨봐도 쉽단 말이야. 이게, 아, 이게 브금이 있어서 좋아. 내가 브금을 안 깔아도 되잖아요. 이런 게임들. 생각해보면 샌즈도 그렇고, 다른 것들, 이런 것들도 그렇고. 어이씨, 잠깐만. 아, 잠깐만, 씨. 어이, 너무, 야, 이 너무한 거 아니냐고. 아하, 이거 참. 아, 그거 나도 그 단 한 방. 이게 끝이에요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 안녕. 이게 끝이라고요. 레용 영상에서. 끝! 안녕!